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변함없는 사랑과 주의 구원이 내게 임하게 하소서. 그러면 나를 조롱하는 사람에게 그것으로 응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내 입에서 빼앗지 마소서. 내가 주의 법을 바랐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법을 끊임없이 영원토록 지킬 것입니다. 내가 주의 교훈을 지니고 있으니 자유롭게 다닐 것입니다. 내가 부끄러움 없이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을 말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기뻐하리니 이는 내가 그 계명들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을 향해 내 손을 높이 들고 주의 율례를 묵상하겠습니다. 종에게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것으로 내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내가 고통당하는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은 것은 주의 약속이 나를 되살린 덕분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이 한없이 나를 조롱했지만 내가 주의 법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위로를 얻습니다. 주의 법을 버린 악인들 때문에 내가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주의 율례는 내가 어디에 가든 내 노래가 됐습니다. 오 여호와여, 밤에 내가 주의 이름을 기억했고 주의 법을 지켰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이것이니 이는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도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기자는 말씀을 의지하는 자신에게 주님의 사랑과 구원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는 주님의 교훈을 지니고 있으니 자유롭게 다닐 것입니다. 그가 고난 중에도 위로받는 것은 주님 약속이 그를 되살렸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율례는 그의 노래가 되고 순종은 그가 가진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말씀을 사랑하는 열심, 말씀으로 살아나는 생명이라는 제목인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몇 가지 묵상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 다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변함없는 사랑과 주의 구원이 내게 임하게 하소서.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제로 한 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한 가지 주제를 가지고 길게 쓴 매우 아름다운 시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긴 내용의 가장 긴 시가 가진 이 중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것이 다양한 관점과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읽어보면 매 구절마다 여호와의 말씀, 주의 말씀, 진리의 말씀, 주의 법, 이렇게 다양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 법, 교훈, 계명, 여러 표현들이 나오지만 그것은 모두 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특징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사십일 절 말씀은 무엇을 알려주고 계시는가? 주의 변함없는 사랑과 구원이 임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근데 주의 변함없는 사랑과 구원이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주의 말씀대로 주어졌습니다. 즉 여호와의 말씀이 영원토록 변하지 않기 때문에 주의 말씀을 근거로 한 사랑과 구원도 변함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주의 변함없는 사랑과 주의 구원이 내게 임하게 하소서. 여기에서 주목할 것이 바로 주의 변함없는 사랑입니다. 변함없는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구원은 변함이 없습니다. 누가 변합니까? 우리가 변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수시로 변하는 것이죠. 그것이 문제입니다. 내가 좋을 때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 나에게 어려움이 닥칠 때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지만 우리는 항상 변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시선을 두어야만 할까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구원에 시선을 두어야만 합니다. 이사야 사십 장 팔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일들이 일어나면서 우리는 수시로 흔들리고 수시로 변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여러 모습을 보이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신실하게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계십니다. 본문의 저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말씀을 근거로 약속을 붙잡고 있습니다.
이 약속이 변하지 않고 영원히 주어졌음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이 영원히 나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시편 기자의 기도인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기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힘이 실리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기도가 되어서 반드시 응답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 나를 조롱하는 사람에게 그것으로 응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때문에 지금은 응답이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응답될 것은 믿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면 조롱하는 악인들에 대해서 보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조롱하는 사람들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격하는 그 비방자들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지 않으면 대적자들이 공격해요. 그거 봐라. 날마다 새벽에 나가서 기도해도 응답도 없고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열심히 예수 믿는다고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도움을 받느냐, 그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면 그 대적자들이 두려워 떨며 놀랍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야곱아, 너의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요셉아, 너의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것을 그대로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기도의 응답을 받습니다. 그때에 우리의 비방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공격하는 그 사람들이 두려워 떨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일들이 오늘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기도해 오셨던 많은 것들 오늘 응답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대적들을 무릎 꿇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길면 백 년, 그리고 이백 년도 못 사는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영원한 말씀으로 우리를 지켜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영적인 생육의 양식으로 주셔서 이 말씀을 먹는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십니다. 오늘도 영원한 주님의 양식을 먹고 영원히 주님과 동행하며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대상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 상황들이 아니라 변함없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우리 사십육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부끄러움 없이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을 말하겠습니다. 내가 부끄러움 없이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을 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시편 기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사십육 절 말씀을 보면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을 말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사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의 교훈을 지니고 있으니 자유롭게 다닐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까지 자유롭지 못하고 지금까지 억눌렸던 그러한 경험이 있었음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고 붙잡아서 자유롭게 다닐 것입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억눌리고 힘들었지만 이제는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들 앞에 서는 일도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떤 나라의 왕들이고 어떤 상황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왕들 앞에 홀로 서 있는 상황인 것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왕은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왕이 한 명도 아니고 여러 왕들 앞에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권력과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빙 둘러싸고 이 시인 혼자 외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앞에서 담대하게 부끄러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직장에서도 직장 상사에게 자신의 의견을, 자신의 생각을 있는 그대로 다 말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또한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공격하고 바보로 만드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 여러 명이 계획을 짜고 한 사람을 공격한다면 한 사람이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여러 사람이 한 사람을 두렵게 만들고 공격하면 그 한 사람은 너무나도 연약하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내가 전문가다 라면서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대제사장과 또한 율법학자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뿐 아니라 정치인들, 군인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한 분을 둘러싸고 얼마나 많은 계획을 꾸미고 그분을 공격했습니까? 재판하고 죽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주님은 모든 것을 다 경험하셨습니다. 매를 맞으시고 수치를 당하십니다. 그러나 담대하게 주님은 그들 앞에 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끝까지 선포하셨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했을 때 내가 바로 그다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어떤 일을 당할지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주님 앞에, 사람들 앞에 흔들림 없이 서셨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진리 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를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진리는요, 다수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한 사람이 말해도 진리입니다. 거짓은 수많은 사람이 말을 해도 거짓입니다. 진리냐 거짓이냐는 다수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결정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여러분 주위에 하나님을 모르는 분들, 하나님을 비방하는 분들이 가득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 한 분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 계신다면 그것은 진리고 그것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칠흑같이 어두움이 사방을 둘러싸도 작은 빛 하나가 비치면 그 어둠은 사라지게 됩니다.
어둠이 어떤 속도로 사라질까요? 어둠이 빛의 속도로 사라져요. 지금까지는 어둠이 꽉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작은 빛 하나가 비치면 그 어둠은 빛의 속도로 사라집니다. 그것이 진리와 거짓의 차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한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타협하지 마십시오. 진리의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분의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라. 남들도 다 그렇게 산다. 수많은 왕들이 둘러싸고 우리를 공격하며 타협하며 살라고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두렵지 않게 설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항상 두렵고 흔들리고 넘어지고 타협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왕들 앞에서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서겠습니다. 이 고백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부끄러움 없이 설 수 있는 그 능력은 어디에서 옵니까? 주님의 말씀에서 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담대하게 어려움을 뚫고 나가시는 빛으로 소금으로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고통당하는 가운데서도 위로를 받은 것은 주의 약속이 나를 되살린 덕분입니다. 세 번째로 묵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우리를 살립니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이 우리를 살립니다. 본문을 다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이 본문을 쭉 읽어보면 오십 절 말씀에도 내가 고통당하는 가운데서도, 또한 시편 전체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들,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로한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로를 받은 것은 주의 약속이 나를 되살린 덕분입니다. 본문에서 위로한다는 말은 이 마음을 바꾼다, 긍휼히 여긴다, 위로하다, 불쌍히 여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슬픔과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찾아와서 따뜻하게 격려하고 세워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직접 되살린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을 버린 악인들 때문에 내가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악인들이 있습니다. 이 악인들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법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공격합니다. 어떤 사람이 악인입니까? 하나님의 법을 버린 사람이 악인입니다. 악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법을 버리니까 더 악한 일들을 합니다. 이것이 악순환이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니까 더욱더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악한 사람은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져 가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이것이 양극으로 완전히 갈라지는 것이 천국과 지옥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들이 스스로 선택해서 하나님을 싫어하고 여호와의 법을 싫어하고 주님에게서 멀리 멀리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완전히 멀어지는 것, 그것을 성경은 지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잠수부가 깊은 곳에 들어갑니다. 산소통이 아니라 위에서 그 줄을 연결해서 공기를 아래로 계속 불어넣어 줍니다. 잠수부가 이 동료를 믿고 물속으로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는 거예요. 믿지 못하면 들어가지 못하죠. 공기가 계속 주어질까? 무사히 나올 수 있을까? 동료를 못 믿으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잠수부가 의지하는 것은 유일한 생명줄, 그 호수인 것이죠. 그것이 끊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깊은 어두움이 있고 한 가지 그 줄에 매달려서 더 깊이 더 깊이 어두움 속에 들어가는 것과 같은 상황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줄이 끊어져서 숨이 막히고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신 주님의 구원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깊은 바닷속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물의 압력 때문에 내 몸이 눌리지만 그래도 그 생명줄이 계속 이어져서 우리가 물 밖으로 나오게 되고 기쁨을 누리고 자유를 얻게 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세상의 말은 죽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어떤 말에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생각과 주변의 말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보호를 받고 지켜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나는 생기가 넘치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른 뼈라도 상관없어요. 사방에서 생기가 불어오고 뼈들아 일어나라 말씀하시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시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살아나라, 내가 함께한다. 이 축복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